치료 로봇은 대부분 수술용이거나 그마저도 외국에서 들여온 것이 많은데요. 국내에서 자폐아 치료나 재활을 돕는 로봇이 개발됐습니다. 유지현 기자입니다.
뇌졸중으로 하반신이 마비된 육십 대 환자가 걷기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보행 로봇이 없었다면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보행 로봇은 환자의 근력과 관절 운동 범위에 맞춰 걷는 동작을 익히도록 돕습니다.
좌우, 오른쪽과 왼쪽의 대칭을 정교하게 맞춰줄 수가 있고, 또 본인의 힘을, 어, 본인이 힘을 얼마나 주고 있는지를 정교하게 측정해서 환자에게 피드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보행 로봇은 현재 병원 네 곳에서 시범 도입돼 중증 환자들의 재활치료를 돕고 있습니다. 국산 치료 로봇의 개발은 이제 시작 단계지만 인간의 몸과 마음까지 읽는 로봇의 활약은 점점 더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TV조선 유지현입니다.